자, 반갑습니다. 식입니다. 2024년 2월 13일 화요일 매매 복기 영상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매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엄청 피곤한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설날 연휴 이후로 첫 매매일인데 진짜 위장도 별일 없었고 뉴스도 많았죠. 많았던 만큼 상당히 좋은 시장이었습니다. 간단히 정리해보면은 푸틴, 주말간 뉴스에 푸틴 곧 합의할 듯 그 재건 관련 뉴스가 있었죠. 그래서 재건 섹터들, 또 삼부토건이 지금 시간외에 상한가가 가 있고 대장은 디와이디였습니다. 또 시장 주도주를 보여줬었던 한미반도체, 그 다음에 9천조, 오픈AI가 9천조 투자 모집자, 9천조다 우리 투자 유치할 거, 그렇게 또 뉴스가 나와가지고 각종 반도체 섹터들, AI 섹터는 좀 약했고, 또 초전도체, 신성델타테크는 죽질 않아요. 그리고 씨씨에스는 미쳤습니다. 그냥 상한가를 도대체 몇 번 뽑는 건지, 다음 달, 다다음 달 상폐 시즌입니다. 꼭 기억하시길. 또 개별주들, 에코프로머티라던가 아니면 신고가 애들, 이전부터 신고가로 쭉쭉 치고 나가던 애들이 엔켐, 에브리봇 이런 애들이 있었고, 개별주 또 내일 비만 치료제 ETF가 또 나오죠. 펩트론도 거기에 좀 반응을 해준 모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내일 유럽 아시아나항공 합병심사 결론 승인인가 아닌가 또 있죠. 그래가지고 아시아나도 좀 격렬한 움직임을 보여줬고, 막 오르진 않았지만 일단 변동성을 꽤 보여줬습니다. 이 정도 딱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장에 또 외국인 수급이 코스닥, 코스피에 다 이제 좀 들어와 가지고 지수 흐름도 상당히 좋았고, 진짜 모든 게 올라준 시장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대로만, 시장이 <laughs> 좀만 며칠만 더 이대로 가주면 좀 얼마나 좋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. 크게 정리할 건 없어 보이고 복귀해 보겠습니다. 네, 복귀할 건데 오늘 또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은 매매를 하진 않았어요. 딱 제가 예상했던 것만 좀 매매를 하고 상당히 좋게 끝낸 하루였습니다. 먼저 에이직랜드 좀 볼게요. 에이직랜드를 매매했는데 이게 이제 연휴간에 ARM 홀딩스가 이제 엄청 올랐죠. 반도체 설계 기업. 시총이 지금 1,500억 달러가 됐습니다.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0조 돼요.
그렇게 큰 기업이 40%, 30% 이렇게 올랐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일단은 반도체가 지금 이슈고, 그 다음에 암 관련주들도 좀 있으니까 좀 여기에 집중을 해야겠다, 이렇게 좀 저는 오늘 계획을 그렇게 잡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에이직랜드, 가온칩스 이렇게 두 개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대장은 또 처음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더라고요. 오픈엣지는 전 못했고, 일단 가온칩스도 했긴 했는데, 일단은 가온칩스는 보시면은 좀 애매해요. 뭔가 시원시원하지 않고 꼬리들이 많고 조금 싫어하는 움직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에이직을 좀 주로 했는데 역시 2, 3등주였습니다. 네. 처음에 왔다 갔다 많이 했는데 확실히 2, 3등주였고, 그래도 매매는 좀 깔끔하게 했습니다. 요쪽 들어와서 욕심 부리다가 안되겠다, 좀 본전 위협해가지고 여기 다 팔진 않았고, 여기서 추매해가지고 욕심내다가 그대로 다 반납하고 약 수익으로 또 나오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, 나중에 또 가는 거 보고 했는데 얘는 이제 2, 3등주가 확실히 보이더라고요. 얘가 일단은 대장은 아니다, 하면 안 되겠다, 분명 암 관련주긴 한데 대장은 아니다 해가지고 정말 짧게 매매한 모습이고, 가온칩스를 매매를 합니다. 가온칩스가 또 근데 그 도중에 공급계약 그 공시가 뜨면서 일본 회사에 매출액 대비 130%짜리인가, 그리고 공급계약 이슈가 뜨면서 AI 또 반도체 설계 수주죠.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딱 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원래 매매를 계획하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일단은 풀릴 때 바로 저는 시가에 매수를 했고, 나름대로 좀 수익을 봤고요. 처음에는 그냥 에이직을 우선으로 봤어요. 가온칩스는 갭도 너무 많이 뜨고 해가지고 좀 살짝만 매매한 모습이고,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들어오더라고요. 팔고 좀 눌렀을 때 얘는 끼는 상당히 좀 별론데 그래도 오늘은 좀 상한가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나 마지막에 깨지더라고요. 근데 깨지는데 뭔가 이탈하는 모습도 없어가지고 수급이, 그래서 일단은 계속 사서 들고 갑니다. 들고 가는데 지금 시간에 꽤 내리고 있네요. 1.6% 마이너스. 일단은 내일 단타는 여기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요 계좌는 제가 절대 오버나이트을 안 한다고 했는데 오늘 또 시장이 너무 좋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좀 홀딩할 근거는 있다, 이렇게 판단해 가지고 일단은 홀딩을 했습니다.
근데 항상 이렇게 원칙을 세웠다가 지금 어긴 거잖아요. 결과가 거의 100% 안 좋았습니다. 일단 내일 어떻게 될지, 내일은 아마 뭐 잘 안 하고 매매를 안 하고 가온칩스에만 좀 집중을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오늘 또 AI도 저는 뭐 오픈 AI가 엄청난 큰 뉴스거리를 들고 왔으니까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죠. 오픈 AI가 그렇기 때문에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이스트소프트를 매매했는데 뭐 다른 종목 좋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스트는 적당히 그냥 올랐을 때 바로 정리를 했습니다. 뭐 엔켐, 에브리봇, 그다음에 초전도체, 너무, 너무 좋은 게 많았죠. 그 다음에 아시아나도 매매를 했습니다. 아시아나는 뭐 여기 뭐 대충 대충 잡아가지고 좀 눌렀을 때 오늘 또 이슈가 있으니까 내일까지 재료가 남아있는데 쭉 밀릴 거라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잡았는데 그게 좀 저점이 됐어요. 마지막에 상당히 좋게 팔았고 남은 것들은 좀 이제 더는 안 가겠다, 힘 보니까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던졌는데 얼마 안 남은 거였습니다. 던졌고 시간에 좀 더 움직이는데 뭐 그것까지 뭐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재료 소멸이니까 적당히 매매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요 정도 매매하고 끝낸 모습입니다. 자, 단타 계좌는 요 정도까지만 했고, 종배는 한미반도체 했었죠. 근데 한미반도체는 그냥 들고 있습니다. 네, 한미반도체는 그냥 들고 있고, 오늘 또 프로그램이 뭐 어제처럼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들어오더라고요. 뭔가 수급이 빠지는 느낌이 들진 않았습니다. 지금 시간에 좀 흐르고 있는데 그래도 그 주가를 올려준 주체가 빠지지 않는다는 걸 좀 파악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좀 들고 가는 판단을 했습니다. 조금 더 올라주면은 뭐 85,000원부터 좀 매도하지 않을까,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얼마 차이 안 나긴 한데 일단 시나리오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남은 수익 계좌에서 AI 뭐 메타버스들 이런 것들 좀 매도를 하고 꽤 바빴던 하루였지 않나. 재건주도 매도하고 너무 좋았던 하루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고, 또 한미반도체 말고 또 스윙으로, 아, 스윙이 아니라 종배로 오늘 담아둔 게 있어요. 담아둔 게 있는데 내일 매도를 한다면 그것도 내일 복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